제가 관리하는 것 중에서 최근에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제 핸드백 넣어왔잖아.
부산을 급하게 왔잖아요, 제가 지금. 근데 이거 봐, 이게 지금 여기에 들어갈 크기가 아니잖아요. 그냥 심심해서 주말에 무물을 했는데 거의 대부분 내용이 이제
화장법, 화장품 공개 좀 해달라고 세포랩을 그때 이제 알려드리고 했는데 이걸 올렸더니 멤버들이 연락이 와서 물어보는 거야. 언니 진짜 이거 좋냐고. 청첩장을 만나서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하루에 막 두세 팀을 만나는 날도 있고 밥 먹으면 무조건 또 한 잔 다들 하시고 이렇게 하니까 그냥 맨 첫 단계에 추가로 그냥 쓰고 뒤에 내가 원래 쓰던 제품들 쓰니까 원래 좀 예민하고 그러니까 잘 뒤집어지거든. 뭔가 맨들맨들해. 이렇게 보들보들 이렇게 알잖아. 알죠? 여자들은 그거 알죠?
세수 세안 딱 하는데 울퉁불퉁하거나 카카카한 느낌 들잖아요. 각질 제거 막 오래 안 하고 그러면.
근데 뭔가 보들보들해. TV 틀었는데 홈쇼핑이 <laughs> 나오고 있는데 매진인 막 약간 사람이 막 광고겠지. 왜냐면 하도 이제 많이 당해봐가지고 <laughs> 이제 요거를 남편이랑 같이 쓰고 있는데
지금 또 제가 부산에 들고 왔잖아요. 지금 왜 들고 왔냐고. <laughs> 네 얼굴만 얼굴이냐고.
모공이나 이런 부분은 야구 선수다 보니 어쩔 수 없어. 자기도 그거를 느꼈는지 자꾸 바르더라고요. 느끼면 원래 쓰거든. 근데 남편이랑 싸우고 있었잖아요. 안 그래도. 그래서 한 병 더 사니 많이 이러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인스타에 무물에 사실은 좀 바라고 제가 세포랩을 태그했거든요.
보셨나 봐. 그래가지고 이제 광고를 주시기로 했습니다.